You have been here since day one. See my ups and downs. Never left my side.
돌신님 감사합니다. 충성! 네, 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아, 안개가 좀 많죠. 오늘은 새벽 안개를 헤치고 열심히 탐석지로 왔습니다. 아, 이곳은 기곡이라는 곳이고요. 오늘 이곳은 예전부터 한 번은 와보고 싶었는데 이상하게 발길이 닿지 않았던 곳인데 오늘 어, 새벽 안개의 기운을 받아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아, 이 돌밭은 제가 전에 한번 탐색을 해본 적은 있는데 저기 물속은 안 들어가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고요. 어, 여기 뭐 잠시 지나가는 포인트로 생각하고 어, 마음 비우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뭐 또 돌신님이 어, 한 점 주실 거라는 그 기대감, 그 설레임, 아, 좋습니다. 자, 오늘 만나게 될 친구를 상상하면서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돌밭 상태는 어, 아주 양호합니다. 깨끗하고요. 어, 돌발도 크고 어, 상당히 괜찮은 곳인데 어, 여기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뭐 한 번밖에 와보지는 않았지만 한 번 와봤는데 두 번 안 왔다는 것은 그닥 느낌이 <laughs> 좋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나 물속은 모르겠습니다. 물속은 안 들어가 봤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자, 그러나 운섭이 몫은 따로 있을 거라고 어, 그런 스스로 자위를 하면서 물속으로 돌격! 돌신님 한 점 주십시오. 어, 근데 혹시 그 꼬꼬닥 우는 소리 들리시나요? 열심히 울고 있고요. 아, 경치는 역시 좋습니다. 자연의 길을 듬뿍 마시겠습니다.
네, 들어와가지고 소품 한 점 찾았습니다. 야, 요거 참 어렵게 찾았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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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피석 한 점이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 커 보이진 않는데, 아, 그래도 물속에서 이렇게 찾으면 아주 뭐 스릴 끝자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작품이 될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물속이라 아, 기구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손실 없습니다. 뭐 깊진 않은데, 아, 그래도 아직은 시간이 너무 일러서 아직 여덟 시도 안 된 시간이라 캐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여러분 보이시나요? 하하하하. 아, 반짝반짝합니다. 와, 이쪽으로 올까 말까 하다가 냇가가 넓어가지고 이쪽으로 갈까 말까 하다 지금 이쪽이 보시다시피 지금 물살이 세다 보니까 때가 벗겨졌습니다. 기뻐해 주십시오, 여러분. <laughs> 아, 정말 물속에서 이렇게 발견할 때 이 스릴은 탐색해 보신 분들은 정말 아실 겁니다. 뭐 호피석이 좋고 나쁘고는 일단 둘째 문제예요. 눈에 보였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요것도 캐서 아, 잠시 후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털씨님 충성! 네, 탐석을 잠시 쉬고 있습니다. 아, 남대천에 흐르는 물을 보며 체력을 비축하고 있습니다. 뭐 별거는 아닌데요. 이런 또 여울진 곳은 상당히 체력이 소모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물에서 꺼내온 거 소개도 할 겸 잠시 앉았습니다. 자, 목화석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laughs> 아주 작은 소품인데요. <clears throat> 제가 물속에서는 저 혼자 목화석은 처음 꺼내봤네요. 아주 작은 소품이긴 한데요. 아이고, 의미가 깊습니다. 지난번에 큰 거 하나 꺼내보고 이번에 소품 꺼냈으니까 다음에는 수반에 얹어놓을 아주 멋진 수석으로 한 점 발견하지 않을까요? 제가 탐색하면서 느낀 건데 모든 건 다 경험이 쌓인 다음에 좋은 게 나오더라고요. 자, 큰 거 작은 거 봤으니까 다음번에는 멋진 수석 사이즈로 돌씨님 한 점 주십시오. 충성. 자, 목화석이고요.
물속에서 지금 꺼내온 건데, 아, 향이 뭐 없습니다. 이 친구도 지금 뭐 방금 물속에서 꺼내온 건데 상태가 메롱입니다. 메롱. <laughs> 자, 오늘 꺼내온 것 중에서는, 여기서 꺼낸 것 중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친구가 장원이네요. 사이즈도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적당하고 여기 수마도 아주 잘 됐고요. 뭐 나름대로 부드럽게 원형을 갖추긴 했습니다. 둥근 동상 같죠. 뭐, 뭐 마음에 싹 드는 건 아닙니다. 역시나. 그러나 뭐 요 정도 시작하자마자 요 정도 줬으면 오늘은 기대감을 갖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게 흐르는 물속에 이렇게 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눈에 확 띄었던 것 같은데, 아, 흐르는 물속에서는 좀 더 밝은 색깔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자, 돌신님 감사드리고요. 저 밑에까지 한번 쭉 내려가면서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laughs> 작은 소품이긴 한데요. 이렇게 처마경이, 어, 처마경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하면 되게 뭐 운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개인적으로 마음에는 듭니다. 이쪽 부분이 아직은 조금, 어, 파가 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수마는 다 됐습니다. 제가 다 확인을 해봤는데 수마는 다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처마경으로 이렇게 한 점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내려오다가 호피석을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지금 이게 호피석인데요. 야, 지금 물때가, 물때가 지금 묻어 있고요. 자, 요것은 제가 어쩔 수 없이 손으로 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손에 물을 거의 안 묻히고 왔는데 얘는 물, 물이 낮아가지고 손을 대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따봉이 좀 잘 놓고요. 도망가면 안 되니까. 아, 이거 옷을 좀 걷어야 되는데. 으, 차가워. 아, 뭐야, 이거 바로 나오네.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나름 나름 운치는 있네. <laughs> 저렇게 무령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물고임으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이 퍼센트가 부족하긴 한데, 아, 살짝 긴장했네. 뭐 하나 큰 놈 나오는 줄 알고. 자, 뭐 이 정도면 마음에 듭니다. 자, 일단 제가 요거는 가서 깨끗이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돌씨님 감사합니다. 이제 아시죠? 진짜 진짜 멋진 놈 하나 줄 때 됐습니다, 돌씨님. 네, <laughs> 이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의 복장. 아우, 쑥스럽네. 해가 뜨네. 자, 이렇게 운섭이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쑥스러워 안 되겠다. <laughs> 되겠다. 아, 이 내 얼굴을 보면서 말을 한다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자, 이것도 포, 이게 호피석은 호피석인데 상태가 메롱인 호피석입니다. 자, 여기는 대충 탐색을 마쳤습니다. 어, 아주 마음에 드는 작품을 만나지를 못해서 어, 포인트를 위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아, 저 위쪽은 뭐 안개가 아주 좋습니다. 아, 진짜 그 분위기 잡기 아주 좋은 날인데 아직 돌밭에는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주 뭐 오늘 뭐 기분 완전 업될 것 같은데요. 자, 사부님 올 동안에 여기서 한번 어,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얼른 작품을 한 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치 좋습니다. 네, 지금 저 아래서부터 어, 저 다리 쪽으로 지금 포인트를 이동을 하려고 그냥 어슬렁어슬렁 올라가다가 무심코 한번 뒤집어 봤는데 세상에 호피석입니다. 아이고 깜짝아. 자, 이렇게 보면 전혀 호피석으로 보이지 않거든요. 자, 한번 뒤집어 볼게요. <laughs> 자, 발로 그냥 에이 아니겠지 하고 탁 뒤집었는데 여기 보십시오. 오, 호피석이에요. <laughs> 아, 차가워. 차갑지만 요거는 좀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 이야. 자, 호피석 봤죠? 자, 일단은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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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에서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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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게 무슨 무슨 난리냐 이거. <laughs> 아, 신기해.
야, 야, 이거 뭐, 이거 뭐라고 하던데? <laughs> 수염 엄청 날렸네. 어, 이거 뭐야? 호피석 아닌가? 호피석이 아닌가 봐요. 이 변화가 지금 딱 호피석인데? 손을 바꿔서 잡아봐야 되겠네. 어, 이거 호피석 맞는데? 느낌은 좋은데? 근데 왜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겼지? 뭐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냐? 오, 이거 뭐야? 이게 맞는 거야, 아닌 거야? 어떻게 보면 또 아닌 거 같네. 에라 모르겠다. 이뻐져라 이놈아! 이뻐져라. 자, 일단 호피석인가 아닌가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쪽은 또 아닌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게? 화강암인가? 근데 이쪽에가 지금 옥성분이 들어가가지고 호피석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물질이 보이거든요? 야, 여기도 그렇고 여기는 지금 완전 호피석인데? 뭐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냐. 이거 어떻게 보면 또 화강암 같기도 하고, 여기는 호피석이 맞고. 아이, 나 이거 진짜 미치겠네. 왜 이렇게 헷갈린대. 와, 또 이렇게 생긴 돌은 또 처음 봤네. 웬만하면 이 정도 닦으면 <laughs> 대충 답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저쪽 부남 쪽에서 취석을 했을 때 이런 옥성분이 들어간 호피석을 만나봐가지고, 요것도 아마 지금 이런 게 지금 옥성분으로 보이는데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쪽은 완전 화강암이야. 근데 이거는 한번 벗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쪽에도 보면 옥성분이 좀 보이죠? 아주 뭐 수마가 좋습니다. 장갑을 끼고 만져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또 이런 부분을 보면 화강암 같이 생겼어. <laughs> 네, 아마 호피석은 맞는 것 같아요. 자, 호피석이다 치고 뭐 형이 이쁘진 않습니다. 형이 이쁘진 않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쪽이 메인일 것 같은데 여기는 한번 때를 좀 잘 벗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돌씨님 왜 이렇게 헷갈리는 돌을 주세요? 어쨌거나 이거는 뭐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세상에 별 희한한 호피석이 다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돌씨님 약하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묵직한 호피석 한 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이거 호피석 아니면 저 원산 폭격 어, 삼 분만 하겠습니다. <laughs> 호피석 맞을 것 같은데, 아무튼 세상에서 제일 헷갈리는 호피석이었습니다. 덜씨님 감사합니다. 충성.